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동물말 겨루기 진행을 맡은 조랑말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동물말 퀴즈왕이 되기 위해 도전을 하러 온 다섯 분의 동물분들이 나와 계십니다. 과연 이들 중에서 일 등을 한 후 상금 백만 원을 탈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자, 그럼 시작하기 전에 동물말 겨루기의 전설 무려 서른세 번 우승에 빛나는 물개씨의 응원의 한마디가 있겠습니다. 자, 물개씨? 네, 아주 멋진 응원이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빠밤 빰 빠밤. 많이 헷갈리는 말이죠. 안 돼를 올바르게 써주세요.
뭐야, 첫 문제라서 쉽구만. 음, 돼, 돼, 어, 돼.
나는 돼지, 안 돼, 안 돼, 돼지.
자, 시간이 다 됐습니다. 이제 정답을 보여주세요.
이야, 다들 똑같구만.
당연하지. 이렇게 쉬운 문제를 누가 틀리겠어?
네, 정답은 O와 L을 쓴 안 돼입니다. 아쉽습니다, 판다씨. 탈락입니다. 다음에 다시 도전해주세요. 아뿅.
야, 이거 원래 이런 시스템이었냐?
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사흘은 며칠을 뜻하는 걸까요?
음...
아이,
<laughs> 바보들, 사흘에 사가 숫자 사니까 당연히 사일이지.
정답은 삼 일입니다.
뭐? 말도 안 돼!
자, 다음은 사자성어 문제입니다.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는 뜻으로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?
쓰다고 달다고 정답은 쓴맛과 단맛을 함께 느낄 수 있는 녹차 초콜릿!
그, 그러면 나랑 토끼만 남은 건가? 토끼야, 우리 화이팅하자.
<laughs> 아니, 고진감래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.
축하합니다. 동물말 겨루기 일 등은 바로 용용씨입니다.
아, 내, 내가 일 등이라고? 엄마, 아빠, 나 일 등 했어.